제가 내일 모레 생일이라서 가족들이랑 같이 외식 하러 갈 거예요. <laughs> 도쿄등심 가보려고 하거든요. 엄청 기대되는데 지금 가족들 기다리고 있으니까 얼른 가볼게요. 고깃집에서 만나요. 안녕.
위쪽은 라이스, 라이스 페이퍼 위에 대구살 올린 거고요. 오른쪽은 endive 위에 닭가슴살 시저 샐러드. 왼쪽에 조개 껍질 위에 있는 거는 고수향을 입힌 광어 세비체라고 하는데요. 밑에 있는 강낭콩이랑 조개 껍질은 드실 수 없는 거니까 나머지만 핑거 푸드 스타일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나도 기억이 안 나. <laughs>
야, 강낭콩은 먹지 말래.
어, 먹지 말래.
<laughs>
음, 너무 맛있는데?
내거 먹어.
응? 진짜?
이게 발효. 이걸 먹어, 맛있어, 이거.
뜯으라니까? 왜? 먹어.
음.
실례하겠습니다.
음, 뭐지?
저 요리 같이 한번 설명드릴까요?
아, 아니요, 괜찮아요.
네, 지금 올려드린 음식은 저온 숙성시켜 비트로 색을 입힌 연어 그라브라스고요. 옆에 있는 샐러드와 가운데 있는 마스카포네 치즈로 만든 소스랑 함께 곁들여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자,
안 먹어?
엄마 먹어.
오케이.
<laughs> 엄청 맛있다.
되게 맛있다.
근데 높긴 하네.
음, 그러니까.
이거 빨리 더 먹어.
지금 올려드린 건 황태의 누룽지 죽이고요. 위에 있는 수삼을 먼저 드신 후에 수삼이 뼈 실고추랑 함께 곁들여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삼 먼저 먹어.
어?
수삼.
수삼이 뭐야?
그 위에 이거 삼. 몸에 좋은 거.
아, 그래? 안 쓴데? 약간 달큰해. 아니네, 끝에가 쓰네. 맛있다.
황태죽은 처음 먹어본다.
무슨 죽?
범벅.
누룽지죽. 누룽지죽.
그건 너는 엄마?
응? 뭘 누룽?
아니, 먹기 싫으면 먹지 마. 그냥, 그냥 맛있으면 먹는 거지. 이걸 어떡해.
맛있게 먹었네.
그럼.
다 안 먹어.
맛있지 않아?
아니, 맛있는데 얘 이제 생선 얘기 들으, 들으니까.
근데 생선, 아니, 생선 먹으면서 왜 그래?
그러니까 이면수는 다 먹어.
아니, 그러니까 먹는데 엄마가 저렇게 맛있으니까 갑자기.
이면수를 다 먹으면서 왜 안 먹어?
안 먹어? 어, 주워 갖다 놓고 먹어.
근데 나는 진짜 누룽지 죽인 줄 알았어.
아빠 줘.
일단은 이 지금 올려드리는 음식은 고기 드시기 전에 입안을 헹궈드리는 음식인데요. 스푼에 있는 호두 견과를 먼저 드신 후에 그 스푼으로 컵에 있는 유자 그라니트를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견과류 진짜 맛있다.
아, 차가워. 너도 더 먹을래?
싫어. 다 먹었어, 나는.
진우 고기 많이 먹어. 차가워.
팍팍 퍼먹어, 이렇게.
어?
팍.
와사비, 일본식 불고기 소스인 야키니쿠 소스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반찬으로는 오이무침, 일본식 시금치 절임인 시금치 절임 준비되어 있고 묵은지, 오이고추 준비되어 있습니다. 차채에는 시-, 참기름과 시치미가 들어가 있어서 잘 섞어 드시면 돼요.
네.
근데 저희가 고기는 일반적으로 살치살부터 이렇게 순서대로 구워드리는데 혹시 원하시는 순서, 순서 있을까요?
네. 아니, 그냥
아니야, 그냥.
그냥 구워주세요.
해주세요.
예.
고기 굽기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미디움 레어요.
네, 미디움 레어로 도와드릴게요.
치즈가 세 개예요?
네?
치즈가 세 개예요?
아, 제가 모르고 두 개 떨어뜨려서 새로 한 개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음, 치즈 맛있네. 신기하다, 맛이 치즈가. 고기랑 곁들여서 먹으면 맛있다고?
야, 진아 고기랑 먹어.
치즈 새 걸로 한번 구워주세요.
그러네. 이제 우리 진우는 이제 감칠맛 나가지고 먹는 거 같지 않겠다. 어?
많이 먹어, 그냥.
너무 맛있다.
응, 찍어 먹어.
혹시 붓기 괜찮으신가요?
네, 괜찮아요.
음, 맛있어. 이 시금치 안 먹어봤어.
일본식 시금치.
일본식 시금치잖아.
야, 우리 저번에 일본 가서 줬잖아, 이만큼.
음.
어? 아, 시금치가 반찬을 조금 주네,
반찬 이만큼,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아,
이만큼.
나오는 게 이거 도쿄등심이잖아.
어.
음, 음.
그, 일본에 다, 음, 돈 더 받고 주잖아, 저거.
맞아.
음.
말아 먹으니까 훨씬 맛있네.
야, 야, 이게, 이게 열매가 무슨 열매야?
올리브.
올리브.
뭐,
여기 있어. 내가 많이 먹었어. 올리브 거의 내가, 내가 다 먹었어.
더 먹어.
음.
엄마가 줬어.
이게 무슨 꽃이지?
음. 진짜 고수인데? 여기 견과류가 맛있더라고.
음.
야, 아이스크림이나 이런 거 뿌려서 먹으니까 또, 또 색다른 맛이 나네?
너무 맛있다.
감칠맛 나는데?
응.
한 세 접시 더 줬으면 좋겠다.
응. 여기다 뭐를 샀지?
그치? 여기가 반대편이야, 강중이랑 반대 반대편.
관계중앙이요? 저쪽이 저쪽. 저, 저쪽이고, 이, 이게 이쪽, 저기, 저기가 흥덕지구잖아, 저게. 음.